네, 삼봉을 올라가기 전에 다시 한번 이제 장소가 좋아서 여러분 앞에 인사 다시 한번 드리는데요. 지금 우리가 방금 금강산성이라는 곳을 잠깐 봤는데요. 금강산성은 바로 임진왜란과 관련된 것이 맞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이순신 장군의, 이순신 장군이 활약했던 그 무대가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명량은 해남의 옛 지명 이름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해남 진도를 잇는 우수영 다리가 있는 곳이 바로 그 격전지였었는데요. 여러분은 임진왜란을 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강강술래가 먼저 떠오릅니다. 강강술래 같은 경우엔 바로 이순신 장군이 적군을 속이기 했던 전략 중에 하나였죠. 쌀뜨물을 흘려보내고 달빛 아래서 부녀자들이 원을 그리며 둥, 빙글빙글 돌게 하여 마치 적, 적들이 우리의 대군이 오는 것처럼 속이는 전략 중에 하나라고 평가되고 있는데요. 이 강강술래는 사실 따지고 보면 삼국시대 고대로부터 거슬러 올라간다는 일설이 있습니다. 강강술래와 강강수월래 둘 다 한국표준대국어사전에서는 표기를 병기하고 있습니다만, 사실상 수월래라는 표현은 한자 병음을 표기하기 위해서 좀 더 길게 표기한 것이 아닌가라는 설이 있습니다. 일례로 무형문화재, 강강술래, 강강술래 무형문화재 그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수월래라는 말보다는 술래라는 말로, 그리고 술래를 좀 더 길게 할 때는 수울래, 그러니까 우자를 좀 더 길게 하면서 발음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점 참고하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에 십이 일부터 읽을 한국 현대사를 읽기 전에 분명 이 부분도 조선시대 부분도 조금은 다뤄지는 섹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상식사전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삼봉 올라가기 전에 정, 그 올라가는 초입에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